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검정색과 레드 컬러의 강렬하고 깔끔한 디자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의상은 여성미가 어, 풍길 수 있는 또 꽃배지, 고급 꽃배지를 또 준비해 드렸고요. 꽃 중앙에는 또 보석도 이렇게 하나씩 넣어서 빛을 발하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치마는 언밸런스로 앞은 짧고 뒤는 긴 디자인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. 안에는 시폰 바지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팔은 또 시폰으로 이렇게 했고, 그리고 여기 팔 소매는 스판으로 딱 끼울 수 있도록 어, 뭐 단추 이런 거 안 채우셔도 됩니다. 그냥 딱 끼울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굉장히 편리하고 편하고 안정감이 있어서 호응이 지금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블라우스 안에 입는 브이넥 또 블라우스는 안에 보석을 넣어서 좀 화려하게 그렇게 준비를 해드렸고요. 어, 또 화장품이 묻지 않도록 뒤에 오픈 지퍼, 지퍼까지 넣어서 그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뒤태는 이렇게 쫙 늘어지게 어, 굉장히 풍성하죠. 어, 드레이프가 많이 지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드렸고요. 어, 지금 이 의상은 원단을 풍국 섬유라고 도비 원단을 잘 만드는 집이 있습니다. 고기 회사 걸 사용했고요. 어, 레이스는 빨간 펄이 약간 들어간 레이스 원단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음, 안지는 어, 스판 안지가 조금 얇아서 한 두 겹으로 넣어드려서 또 의상이 안정감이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하나하나 또 여러 가지를 생각해서 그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